공동명의 부동산 분할 소송 시 각자의 변호사 선임료는 공동명의 부동산 분할 소송에서는 각 명의자가 별도로 변호사를 선임하는 것이 일반적이며 변호사 비용은 각자의 법률 대리인이 수행하는 업무 범위와 사건의 복잡성에 따라 독립적으로 책정됩니다. 소송 과정에서 협의 가능성이 낮고 권리관계가 복잡할수록 서류 준비, 감정 절차, 경매 진행 대응 등 추가 비용이 발생할 수 있습니다. 따라서 사전에 변호사와 소송 전략을 구체화하고 착수금과 성공보수 구조를 명확히 합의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특히 공동명의자 간 이해관계가 대립될 경우 각자 별도의 법률 조력을 받아야 불이익을 방지할 수 있으며 변호사의 전문적인 분쟁 분석과 증거 정리가 분할 결과에 직접적인 영향을 미치므로 초기 대응이 매우 중요합니다.